식을 천천히 써보면 fx는 x-1 q1x x-2 q2x r2. 근데 첫 번째 조건을 이용하려면 f2가 얘가 r2가 되네. 그래서 f2는 r2가 되고 그 다음에 그 q21을 찾으려면 걔를 여기다 1 대입하는 거기 때문에 그 f1 빼기 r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면 r2 마이너스 f1 걔가 q2 1과 똑같은 거지. 그럼 f1이 여기서 자연스럽게 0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지. 그치? 그러면 여기 식이 q1x를 x-알파라고 다시 두면 x-1 x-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얘가 1-알파라는 식을 알 수 있어. 그리고 q2 1을 구해야 되는 건데 그 여기다가 한번 2를 넣게 되면 2q 아 sorry, 그러니까 요 정보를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2를 넣게 되면 2 마이너스 알파가 걔가 q2 1이다 라는 정보를 바로 캐치해낼 수 있지. 플러스 2 마이너스 알파가 6이다. 그럼 3 마이너스 2 알파가 6이 돼서 이게 3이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여기가 x-1 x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3을 대입하면 2, 3분의 6이니까 2분의 6이니까 2분의 9. 따라서 답은 9.